오늘 민구님 의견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지금 뭐 건강기능식품 안 팔고 계시다는데 뭐 이런 분한테 무슨 말을 듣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방금 저희가 밖에 야외 촬영을 도전하러 한번 갔다 와봤죠?
음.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갔다 왔는데 와, 이거 쉽지가 않네요.
아, 확실히 저는 내향적인 것 같아요. 원래 MBTI가 ESTJ인가 그랬었는데 I로 바뀐 것 같습니다.
예. 평소에 유튜브 보면서 야외 촬영하는 거 많이 재밌게 봤어가지고 뭐 별로 어렵지 않겠는데 하고 했는데 와, 이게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니고 차 소리, 오토바이 소리, 잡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맞죠. 우리를 보는 것도 아닌데 괜히 신경 쓰이고.
막상 뭐든지 하려고 해보면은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셀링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셀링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잘 못하실까 이 생각을 내심 제가 사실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막상 해보면은 많은 난관이 있겠죠.
맞아요. 근데 할 수 있습니다.
민군이 다음 주에 그 조명재 대표님이 기억나십니까?
아, 건기식.
예, 건강기능식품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 대표님이 다음 주에 그 촬영하러 오시기로 했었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좀 든 생각이 건강기능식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 건데 이것도 아까 질문 드렸다시피 하나만 골라주셔야 됩니다. 지금 시점에 대량 가공 위탁 판매를 하고 계신 분들이 건강기능식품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만 딱 골라주세요.
이거는 골라야 돼요?
예. 굳이 할 필요가 있다? 아니면 그냥 대량 가공 위탁 판매만 해도 충분하다.
오, 하면 더 좋지만, 그렇죠. 할 필요는 없다.
저도 이거에 대해서는 좀 공감을 하는 게요. 대량 가공 위탁 판매랑 건강기능식품은 전략이 완전 다르잖아요.
그쵸. 네.
대량 가공 위탁 판매 전략을 건강기능식품에는 적용할 수가 없는 게 맞죠? 이건 제가 <laughs> 명확하게 분석한 거 맞지 않습니까?
요즘 좀 그렇게 변했어요. 원래는 됐었는데 요즘 좀 많이 변했어요.
대량 가공 위탁 방식으로 지금 하다가는 완전 사단 나죠? 막 상표권 침해 이런 정도 문제가 아니고 뭐 저 관공서에서 전화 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아, 키워드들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좀 더 크다.
함부로 못 쓴다면서요, 단어 같은 것들을.
그쵸. 그런 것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접었던 이유가 하도 많이 불려가서 그랬던 거여서 확실히 일반 상품보다는 이제 보건소나 그건 보건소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보건소에서 이제 연락이나 거기서 만약에 지나치는 경우 보건소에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런 케이스가 좀 생길 확률이 높다.
그래가지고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건강기능식품이 유행인지 유튜브에서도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시도해 보려고 하시는 많은 분들이 댓글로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네.
제가 찾은 단점부터, 저는 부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주의고, 단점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맞는지 한번 민구님의 의견을 좀 들려주세요.
<laughs> 네. 네. 음.
예, 첫 번째 이유는 어차피 대량 가공 위탁 판매와 건강기능식품은 전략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굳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한다면 뭐 상관이 없는데 굳이 동시에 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 음.
이건 맞죠? 아까 예, 효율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상품 등록하는 전략도 전혀 다르고 그렇지 않나요?
음. 똑같이 하면 되긴 한데 좀 더 조심해야 되는 거라 사실 같이 하면 더 빨리 할 수도 있죠.
예. 응? 아니에요?
아닙니다.
완전 전략이 다르잖아요.
아니, 음, 음,
이거는 상품 수로 밀어붙이는 건데 이거는 하나하나 엄청 꼼꼼하게 봐야 되잖아요. 뭐 단어 하나만 잘못 써도
아, 그럼, 아, 그건 맞아요.
뭐가 맞다는 겁니까?
<laughs> 조심해야 되는 건 맞는데 가공하던 걸 같이 하면은 속도는 똑같이 또 늘어나긴 해가지고, 저는 지금 PD님이 말한 거 아마 지금 요즘에 맞게 완전 집중하고 본인 브랜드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상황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laughs> 예, 예. 예, 저는 그게 맞다고 보지 뭐 이렇게 마구잡이식으로 등록기를 해가지고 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보는데.
마구잡이로 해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마구잡이로 해도 되는 것들하고 안 되는 것의 기준은 저는 그 카탈로그라고 봐요. 예를 들어 우리가 막 종합 비타민 혹은 뭐 오메가3 한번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1페이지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다 브랜드 제품으로 카탈로그가 다 묶여 있어요.
카달로그요.
유명 브랜드, 우리가 아는 뭐 고려은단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거기에 우리 제품이 비집고 들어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서, 그런 거 말고도 사실 우리가 모르는, 우리도 잘 모르는 성분들이라던가 이런 게 유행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카탈로그가 없어서 내 제품이 좀 치고 들어갈 여지가 많고 세부 키워드가 좀 있을 확률이 있어요. 그런 제품들은 우리가 하던 대로 해도 되지만, 우리가 기존에 아는 유명한 건강식품들은 이제는 그냥 가공만 해서는 1페이지나 뭐 이렇게 노출되는 게 너무 어렵다.
초보 입장에서는 약간 아리송한 답변이시긴 한데요.
<laughs> 네.
하여튼 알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건강기능식품은 좀 어떻게 보면은 판매자들의 그 폭이 좀 좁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등록을 해서 잘 팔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판매자들끼리 서로 막 신고하고 공격하고 어뷰징 같은 거 해가지고 순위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이 너무 잦아서 다툼이 너무 많다.
음. <laughs> 음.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 건강기능식품 하면 약간 좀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쵸. 이제 치열하죠. 이제 유명한 성분들은 특히나 치열하고, 그렇죠.
이건 맞아요?
대기업들도 원체 많이 들어와 있고 해서, 저도 아마 그러니까 보건소에서 막 부른 것도 보건소에서 나를 체크한 게 아니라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확인을 한 게 대다수였거든요. 그만큼 이제 죽이려는 게 다분하죠.
근데 또 건강기능식품 판매하시는 분들의 또 좀 말은 그 뭐 특별 단속 기간? 이 기간만 그 조심하면 되지 뭐 그 기간 외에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저 같은 경우도 그냥 1년 주기별로 했던 것 같긴 한데 나라에서 이제 모니터링 업체에게 외주를 맡겨요. 근데 그 시기를 뭐 특별 단속 기간에만 하는 것도 아니고 1년에 몇 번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 걸릴 수는 있다.
이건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고 공격이 심한 건 사실이다.
그쵸. 네.
또 이것도 세 번째로 단점인데요.
네.
이거 공격이 심하다는 거에 이어지는 건데 하나가 뭐가 내가 진짜 등록을 잘 해가지고 하나가 땅 빵 터졌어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공격을 떠나서 모니터링을 서로 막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잘 팔리면은 이제 그거를 따라한다던가 비슷하게 만들어서 판다던가 그 카탈로그로 묶어버려서 10번씩 싸게 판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 저는 답이 없다고 보거든요.
음, 음, <laughs> 음, 음, 그렇게 내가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재고 없이 가는 건 정말 어려운 거고, 내가 하려면 이제 비용이 들어가죠.
근데 내가 하면 예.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위탁 판매자들은 안 좋은 것 같은 게 내 상품이면 그런 견제를 이겨낼 수가 있는데 위탁 판매는 내 상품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그쵸. 건강기능식품은 이제 대부분 상품명이랑 브랜드가 딱 확고하게 딱 새겨져 있어가지고 보통 우리가 생활 잡화나 이런 거 할 때는 내 브랜드 인양도 많이 하는데 건기식은 그게 좀 어렵죠.
예. 그리고 이것만 해도 저는 단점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민구님 또 다음 주에 건강기능식품 대표님 오신다고 일부러 냉정하게 말 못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아, 아니요. 지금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뭔가 되게 텐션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본 치명적인 단점은 요즘 뉴스 보면은 뭐 식당 가가지고 음식에서 플라스틱 덩어리가 나와가지고 막 뭐 유산을 했다 이래가지고 피해 보상 해줘야 된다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이 건강기능식품 이거 먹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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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그쵸.
이거 먹었다가 배탈 났다, 잘못됐다 이런 경우 생기면 어떡합니까?
음. 그쵸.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반대로 말하면 일반 우리 생활용품도 생길 수 있다.
예.
생길 수 있고, 음.
근데 리스크가 정도가 다르잖아요.
근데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셀러 입장에서 좋은 거는 미국보단 덜하다. 미국은 제가 이제 셀링도 하고 있어서 막 PL이라고 해서 셀러 입장에서 막 보험도 들어야 되고 정말 큰 이슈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큰 보험도 들고 막 해야 되거든요. 심지어 막 포장할 때도 우리 보통 지퍼백이라고 하잖아요. 지퍼백에 구멍이 없으면 아마존이 입고를 못 시켜요. 왜냐면 그걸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애기들이 질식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 정도로 이제 뭐 사람에 대한 게 안정성이 좀 강하고 잘못됐을 때 소송이라던가 금액이 커지는데 한국은 조금 소비자 입장에서 욕을 하자면 셀러 입장에서 고맙다고 <laughs> 하자면 그게 제가 봤을 때 좀 약해요.
그 사람에 대한 뭐 치료비라던가 이 정도만 해주면 항상 해결이 돼버려. 그리고 소송 가도 우리 막 최근에는 뭐 가습기 그 살균제 때문에 지금도 난리인데 심지어 사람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처벌이 굉장히 작죠. 사람이 죽었는데. 그래서 한국에서는 셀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저는 약한 것 같아요. 오히려 건기식도 충분히 괜찮다. 그리고 앞서 PD님께서 얘기해 준 게 다 단점이 많거든요. 단점이 많으니까 어때요? 나는 더 하고 싶어지는데? <laughs>
민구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뭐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더 해야 될 이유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남들이 힘들어하면 그것만 이겨내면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게 뭐가 있을까요? 좀 요인을 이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한번 설득해 보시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전 전혀 건강기능식품 할 마음이 전혀 안 생기거든요.
건기식은 설득이 안 돼요? <laughs> 건기식 굉장히 매력적인 게 일단은 첫 번째로 시장이 미친 듯이 커지고 있어요. 건기식 규모 자체가.
음,
건기식은 그리고 앞으로도 엄청나게 커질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은 지금 일본 따라가고 이러니까 노인이 커지고 있고 앞으로도 건기식 분야는 갈수록 커질 거다. 그리고 배송이 편하다. 두 번째. 작아요. 내가 뭐 위탁이든 아니든 배송료가 비싸질 일이 없다. 굉장히 배송이 수월해서 내 브랜드로 제조를 해도 배송이 굉장히 수월하다.
음, 음,
그런 게 있고, 세 번째는 앞서 말한 대로 이제 대기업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온 성분도 있지만 새로운 성분이 계속 나타나서 유행처럼 패션처럼 유행이 있어요. 이 유행이 있다 보니까 대기업이 안 들어온 성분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빈틈이 있다.
음.
빈틈이 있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고, 앞서 말한 단점을 이런 장점으로 커버치면서 그럼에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또 마진이 크다.
아, 제일 큰 이유겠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내 몸에 뭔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소비자들은 그게 크던 작던 똑같은 공장에서 나왔고 A라는 브랜드고 M이라는 브랜드인데 또 사실 따지면 똑같지만 비싼 걸 산다는 거죠. 뭐 비싸면 몸에 더 좋지 않을까? 이런 게 있고, 모든 상품들이 상세 페이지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니까 마진이 좋다, 셀러 입장에서.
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유행한다 그런 거 있었고, 그리고 건기식은 또 뭐가 있을까?
뭐 없으면 억지로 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할 것 같고, 요즘 들어 추세가 MOQ가 정말 작아졌다.
<laughs> 예.
제가 처음으로 만든 게 건기식, 저도 제조도 해봤거든요. 건기식 처음으로 제조한 게 가루로 된, <laughs> 지금 검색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안 나올 거야. 가루로 된 오메가3 였어요. 그때 다들 알약으로 먹어가지고 이제 가루로 된 걸 하면 잘 될 거다. 그리고 가루로 된 뭐 시리즈 한 3개 정도 출시를 했었는데 MOQ가 생각보다 작았어요. 그냥 한 팔레트.
음,
그러니까 건기식도 아까 그런 단점들을 커버 치려면 내 브랜드를 찍어서 생산해야 되는데 그 찍어내는 수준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음,
심지어 막 100개만 해도 해준다는 업체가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 인터뷰 때 자주 나온 꼼수 편법이긴 한데 정말 FM대로 따지면 건기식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 뭐 글루타치온이 유행이야. 글루타치온 건기식을 사람들이 찾지만 우리는 재빠르게 글루타치온 식품을 만드는 거죠, 따지면.
정리하자면 그거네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지를 하지만 알고 보니 그 상품은 일반 식품에 들어가는 알약이다.
그렇죠. 알고 보니 이제 일반 식품일 경우 제조 속도도 빨라지고 건기식은 심지어 상세 페이지나 이런 것도 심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 게 없어지니까 굉장히 유행에 민감하게 빠르게 100개씩 찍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빈틈이 있고 마진 좋고.
여기서 제 날카로운 지적 한번 들어갑니다.
음,
지금 민구님 말씀하시는 거 보다 보니까 더 확신, 저는 하지 말아야겠다 확신이 든 게요.
음. 네. 네.
건강기능식품은 위탁 판매로 안 맞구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다 보니까 민구님도 자꾸 제조 쪽으로 넘어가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은 제가 생각해도 위탁 판매로 팔기보다는 소싱을 하거나 제조해서 팔아야 되는 성격의 상품인 거지 않을까.
아, 음. 이제 좀 유행이 그렇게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건기식 B2B 사이트, 도매 사이트도 굉장히 많은데 건기식들은 룰이 있죠. 마진을 높게 가져가기 위해서 가격 준수를 해놓는데 사실 위탁 판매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그거는 무조건 무너지거든.
그게 안 지켜진다고 들었어요.
건기식은 PD님 판단이 맞는 게 위탁 판매로만 보면 안 하는 게 맞죠. 이제 실제로 이렇게 소량으로 제조하시면 더 좋을 거다. 위탁으로만 일단 흐름을 파악하는 건 좋다. 물론 판매가 아예 안 되진 않아요. 올리면 팔리지만 아, 이런 게 나가는구나 감 잡고 내 브랜드로 한번 싹 갈아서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건기식은 결국에는 제조를 해서 팔아야 되는 거고, 위탁 판매로는 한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체험하는 용으로만 하는 게 좋다.
맞아요. 한번 그냥 네, 상품 등록할 공간이 있으니까 건기식 게다가 허가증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건강기능식품 판매업 신고하고 판매하시면 되니까 한번 올려보고 아, 되는구나, 나랑 좀 잘 맞는구나 라고 싶으시면 이제 공부도 해야 돼요. 성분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좀 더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야 되고 그 제품을 생산했으면 마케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위탁 판매로는 사실 요즘 분위기상 비추천하고 내 브랜드를 소량으로나마 OEM 생산해서 판매하는 건 오, 좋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제가 어떻게 보면 좀 함정을 팠는데요.
그렇죠.
오늘 이 영상을 조명재 대표님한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조명재 대표님이 한번 건강기능식품 전문가인 조명재 대표님이 보시고 한번 반론할 게 있으시면은 다음 주에 오시면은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치. 뭔가 나는 항상 중도인데 오늘은 휘둘린 것 같네요.
<laughs> 여기서 또 마지막 날카로운 질문 하나 하면서 끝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민구님은 지금 건강기능식품 판매하고 계세요? 안 하고 계세요?
저는 안 하고 있죠.
예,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네, 너무 많이 불려갔어.
설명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예. <laughs> 아, 지금 또 좀 등기 날라오던데요?
<laughs> 어, 음.
뭐, 그 식품가? 뭐 무슨 그런, 아, 그 등, 예.
아, 교육받으러 오는 거야. 저는 이제 그런 거 있고요. 뭐 유아용품 도매 사이트에 그때 그 제품을 처음 알았어요. 이 모유 수축기가 있거든요.
아, 예.
실제로.
예.
근데 이게 유아용품 도매 사이트에 있어요. 유아용품이잖아요. 말 그대로 모유 수축기니까.
음,
그냥 팔았죠. 근데 그게, 아, 이건 의료기기 얘기구나.
음,
건기식과는 다르긴 한데 이게 의료기기인지 모르는 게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도매 사이트에도 건기식하고 일반 식품을 분류를 안 해놓은 곳이 있다 보니까 혹시나 내가 올린 제품 중에 건기식이 있을까 봐 저는 아직도 판매증은 가지고 있어요.
아, 음,
혹시나 판매증 없이 내가 그런 제품 올리면 또 뭐라고 할 거니까. 그래서 매년 교육도 받고 있고, 그리고 또 제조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그래가지고 그때 어떤 대표님이었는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건강기능식품이 아니고 일반 식품인데 건강기능식품류의 그걸 파시는 분이었는데 그래도 그분은 그거 그 면허 뭐 건강기능식품 뭐 팔려면 면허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 아, 판매증을 갖고 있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던 게 이 얘기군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네. 판매증 있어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자기는 일반 식품을 팔고 있지만 이게 혹여나 내가 모르게 건강기능식품에 들어가는 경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걸 방지하고자 갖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
음, 맞습니다.
아, 이제 이해가 좀 되네요.
그것도 맞고 마켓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냥 건기식인 거죠. <laughs> 마켓 담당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뭐 법적으로 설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허가증 보내면 판매할 수 있게 해주면 사실 설득보다는 그걸로 끝내는 게 좋으니까 그냥 마켓 담당자 입장에서도 헷갈리잖아요.
아, 예. 아,
딱 봐도 상세 페이지도 건기식처럼 생겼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건기식 비슷한 식품이더라도 허가증을 갖고 있는 게 훨씬 좋죠.
제가 이상하게 점점 지식이 지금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웃는다고 뭔가 지금 지식이 제가 바로 셀링 안 해보고 교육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건기식 성분 하나 얘기해주면 제조를 <laughs>
<laughs> 여러분 어떠십니까? 셀링도 안 해본 사람이 교육하는 거 어떻습니까?
돈을 오히려 받고 해야 돼. <laughs>
<laughs> 또 시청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다음 주에 건강기능식품 전문가 조명재 대표님 오시니까 혹시 그 전에 질문하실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조명재 대표님한테 꼭 여쭤보겠습니다.
그쵸. 저도 건기식 셀링으로 안 한 지 꽤 돼서 오시면은 뭐 질문 있으면 그분께 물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민구님 의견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지금 뭐 건강기능식품 안 팔고 계시다는데 뭐 이런 분한테 무슨 말을 듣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의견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 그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승부욕이 생기는데 한번 팔까?
그다음에
아, 또
또 경찰서 가시는 거 아십니까?
<laughs> 보건소.
다음 주 조명재 대표님 오시니까 좀 배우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저보다 더 잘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